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8장 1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부를 찬양은 484장 내 마음의 주여 소망 되소서 하는 찬양이 되겠습니다. 사실은 오늘 말씀까지는 로마서 8장 1절에서부터 11절까지를 한 단락으로 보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이고 그 단락의 결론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두 가지 법이 있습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 죄와 사망의 법. 죄와 사망의 법은 육신을 따르는 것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도 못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육을 따르는 생각은 죽음이다. 우리는 영을 따르고 있다. 영을 따른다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생각으로 사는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거하는 그러한 영적인 역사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없다. 그리스도의 영이 어떻게 우리 안에 거하는가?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그 생각으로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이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것으로 우리 안에서 이루어져야 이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누가 주관해 주시는가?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우리가 지금 육에 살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죽을 육신을 가지고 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우리도 죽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 죽을 몸도 살리시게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우리가 복잡하게 이해할 게 아니겠죠. 예수님을 살리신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야 우리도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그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 죽을 몸도 사라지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것이다. 여러분, 이게 무엇이겠습니까? 날마다 날마다 부활을 체험하면서 사는 거예요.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그랬죠. 그렇죠. 나는 날마다 죽어야 돼. 육은 날마다 죽어야 돼. 그 다음에 그리스도로 다시 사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을 살리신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살리게 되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역사예요. 제가 성령의 역사나 성령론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성령의 역사를 현상적인 사건으로만 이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언을 말한다든지, 이거 성령의 역사죠. 병을 고친다든지, 어떤 예언을 한다든지, 심지어는 투시에 탁 뚫어보는, 꿰뚫어보는 그런 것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여러 가지 은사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종종 그런 은사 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역사의 가장 중심적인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영. 그리스도의 영. 그게 뭐겠습니까? 그리스도의 마음이, 그리스도의 생각이, 그리스도의 삶의 모습이, 그분의 긍휼이, 그분의 원수를 사랑하심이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거를 생각할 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있지만은 참 목사로서 굉장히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언제쯤 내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질까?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기까지 과연 그것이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많은 교회의 모습과 또 우리 교회의 여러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참 부끄럽고 한탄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언제 그리스도의 형상이 우리에게 이루어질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그랬는데 언제 내 마음에 그리스도의 마음이 이루어질까? 그리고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까? 그리스도의 영으로 살까? 방언은 못해도, 앉은뱅이는 일으키지 못해도 내가 그리스도의 영으로 살 수는 없을까? 오른편 뺨을 맞으면 왼편 뺨을 돌려줄 수는 없을까? 오리를 가고자 하면 십리를 갈 수는 없을까?
내가 녹아지고 내가 비추어질 수는 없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냥 교회 가서 찬송 부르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헌금하고 그러면 나는 성령으로 사는 것입니까? 뭐 기도원에 가서 뭐 불을 받아야 성령으로 사는 것입니까? 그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그리스도의 영으로 산다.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산다. 거기는 생명의 법이 있다. 평안의 법이 있다. 성령의 법이 있다. 생명과 성령의 법이 다 같다는 것입니다. 이 점을 우리는 좀 더 깊이 생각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많은 교회의 분쟁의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현장에도 가봤습니다. 또 그것을 해결하려고 나름대로 노력한 적도 있었습니다. 죄송한 말씀인데 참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돌아서서 저 스스로에게 묻는 것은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는가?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가? 우리는 영의 생각으로 사는가? 어떻게 이렇게 육의 생각으로 자신만 생각하는 생각으로 자신의 입장만 생각하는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고민과 참 허탈한 생각이 든 적도 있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여러분과 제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했습니다. 육신의 일을 따르지 말고 이제는 영으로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사는, 그리스도로 사는 삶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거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죽을 몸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죽을 몸도 그리스도의 영으로 사는 그런 믿음의 능력이 우리들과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